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성입니다. 자, 제가 녹화를 날렸어요. 오늘도. 왜 날렸냐면 제가 이거를 뽑았는데 이거를 뽑다가 갑자기 뭐가 나와가지고 저거 뭔가 이렇게 하고 딱 눌려봤더니 녹화 중지 버튼을 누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진짜 놀랐는데 그러고 다시 했어요. 다행히 한 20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 이 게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세요. 해보세요. 자, 잡나요 잡나요 이런 걸 안 했겠습니다. 이제 괜히 그것 때문에 영상 날린 것 같나요? 이건 뭐지? 저도 이것도 궁금한데, 아, 이제 10층까지 갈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는 10층이 아니라 막 6층? 8층? 이 정도에서 죽었거든요. 이제 10층까지 못 갈 것 같나요? 10층까지 못 갈 것 같아요. 아니에요. 10층까지 갈 수 있습니다. 10층까지 딱 이제 못 가게 생겼지만 10층까지 갔으면 좋겠네요. 제발 10층에 가보세요. 10층 가게 해주면 안 돼요? 10층 가게 해주세요. 10층 가게 해주세요. 제발. 네, 10층 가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제가 이 게임 요새 광고로 막 나오던데 광고로 안 봤습니다. 저는 이 광고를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도 봤죠? 저 영상을 보면서 이 광고가 나온 적이 없어요. 뭐 물론 스킵을 했었겠지만 스킵 절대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편집 절대 안 했습니다. 저는 편집이라는 시스템도 없어요. 요요요요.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거 뭘까요? 한번 보고 싶네요. 아, 제발 깼으면 좋겠어요. 아까 여기서 밀렸거든요. 아까 여기서 죽었는데 이 냉기 고블린. 어? 잡았네? 자, 아까 여기서 좀 밀렸는데, 어? 잡았네? 자, 10층에서 밀릴 것 같네요. 10층에 보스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보스가 어마무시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지금 요것도 잡기 힘든데 보스를 어떻게 잡죠? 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런 거는 뭐예요? 자, 보스가 나오면은 뭐 어떻게 하라 한 것 같은데? 아이고, 잡았으면 좋겠다. 내가 공격을 엄청, 제발 제발 저 한 방이면 죽거든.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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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전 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지, 거든! 이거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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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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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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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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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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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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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죄송합니다. 아, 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뭐야? 조금씩 오르고 있긴 하거든요? 뭐지? 와, 그런데 빡세네, 이제. 치우, 아까 그 물약 어디 갔죠? 그 물약 어디 갔어요? 이거 클릭하면은? 와! 와! 로비 이동. 로비 이동. 네. 와! 하고 로비 이동 갔네요. 와, 이 게임 재밌는데? 이건 뭐야? 아, 그거구나. 와, 이 게임 재밌는데? 잠깐만요. 제작 왜 안 해? 제작 왜 안 하죠? 제작. 아, 이 부족한 것 같네요. 그럼 이것도 어디서 얻어? 어? 이것도 어디서 얻어? 특수에 가면은 안 되는데 20층까지 가야 되는데 어떻게 얻어? 어떻게 얻어? 는 여기까지. 네, 어떻게 얻어? 라고 하고 그만했네요. 사실 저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건데 어떻게 얻어요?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장착하고 됐다. 이거 좋은 거, 이거 좋다고요? 이거 좋은데? 이게 더 좋다고요? 아닌데? 이게 더 좋은, 공격력 강한 게 좋다고? 다 똑같아. 아, 이거 좋다고? 아, 이거 장착할게요, 그러면. 자, 니네 게임은 뭐죠? 바로다가 민성 확인. 아, 자, 민성 TV 확인. 민성 TV 됐다. 자, 민성 TV 10. 자, 이거 하면 뭐가 좋죠? 아, 근데 민성 TV는 너무 허전한 것 같으니까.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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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그냥 민성 TV 할게요. 자, 업적은 뭐죠? 업적 한번 받아볼게요. 보석으로는 뭘 할 수 있지? 받기. 받기. 이 업적으로는, 이건 보석으로 뭐 할 수 있나요? 보석으로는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는 거죠.
보석으로 이걸 하나? 아니네요. 네, 뭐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와, 여러분들 이 게임 추천드립니다. 요새 제가 좀 추천 게임만 하네요. 아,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하시면은 아, 뭔가 좀 근데 불안불안합니다. 자, 오늘의 조회수 예상. 조회수 없음. 제가 비공개로 해놓지도 않았는데 왜 하필, 아니 진짜 왜 하필 저 비공개로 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왜 조회수가 없냐고. 네, 저 그거 진짜 화납니다. 아, 제발 이번에는 조회수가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옛날 생각이 떠오릅니다. 엄청 옛날 생각 떠오릅니다. 그때는 조회수가 팍팍 나는데 이제는 그냥 한 번 보면 뭐 안 봐요. 그래서 제가 아, 이제 영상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내년까지 조회수가 많지 않으면 전 접도록 하겠습니다. 내년까지. 오늘 한번 해봤고요. 재밌네요. 자, 이거 진짜 어떻게 얻어요? 닦기, 강화, 치유의 강화, 치유. 자, 그러면 이제 치웠죠? 분해는 뭐야? 아, 분해 이런 거구나. 자, 연구? 70층이나? 상점은 뭐야? 아, 뭐 이거 무료인가? 안 봅니다. 네, 뭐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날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조회수 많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진짜 진짜 이 녹화 중지에 버튼을 누르거든요, 제가. 끝날 때마다. 그런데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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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조회수가 많기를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